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민주당 혁신위가 권리당원의 최대 일억 재난보험 이것을 검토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. 정당에 정당 보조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왜 혈세로 이러한 언급을 할 수 있는지 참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민주당 혁신위라 그러면은 정당 보조금 폐지를 외쳐야 되는 거예요. 정당 보조금, 선거보조금, 선거보조금 폐지, 특활비 폐지 이런 걸 외쳐야 되는데 도리어 국민 혈세로 매년 약 오백억의 정당 보조금이 들어가고 있어요. 선거 전에 또 약 오백억이 들어가고 있고, 선거 끝나면은 대통령 약 천억, 에, 국회의원 약 천억, 지방 약 삼천억 해갖고 오천억이 들어가고 있어요. 이 모든 것이 다 국민 혈세입니다. 혈세. 이것을 폐지하라고 먼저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어? 이게 지금 뭐 권리당원의 최대 일억 재난보험, 뭐 당원들 모집하려고 전략 씁니까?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. 네. 그래서 여기 채널 A에 보면 민주혁신이 권리당원의 최대 일억 재난보험을 검토한다. 이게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. 네, 이게 무슨 뭐 정당이 보험회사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그 국민들의 혈세를 어떻게 하면은 예, 낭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안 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겁니다. 이 국회의원이나 대통령은 당선되는 순간 자동 탈당을 시켜야 된다. 의무 탈당. 그리고 국민을 위하여 일하게 만들고 정당보조금, 선거보조금, 선거보조금, 특활비 싹 없애고 불필요한 국회의원들 이거 오십 명으로 줄여버리고 그 다음에 지방의원 싹 없애버리고 그 돈 아껴가지고 국민들에게 국민권익금으로 되돌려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지금 정당 국고보조금으로 바치는 혈세가 아깝다. 네, 그, 참 이 조경태 이 국회의원이 양심의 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, 이거. 네, 전두환 신군부가 정당 통제하려고 도입했다. 이런 얘기를 하죠. 민심 외면하고 주군에 충성하게 만들고, 예, 보조금 폐지 조경태 공약인데, 어, 참 양심 있는 사람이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. 국회의원 중에 이렇게 양심 있는 사람을 에, 우리가 찾기 힘들다. 네, 이 가짜뉴스가 아니라 동아일보에서 나온 기사입니다. 네, 그래서 양심 있는 국회의원들이 있어야 돼요. 양심 있는. 예, 이런 김은경 같은 사람, 이런 사람들이 정치권에 있다라는 것 자체가 불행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, 선관위 일곱 개 정당의 이 분기 경상보조금 백십구억 원을 지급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세 달마다 백십구억, 그러니까 일 년에 약 오백억을 가져가는 겁니다. 이거 국민들은 이 국민투표를 없애버려야 돼, 이거. 왜 이거 국민들이 국민투표를 없애자라는 얘기를 못합니까, 이거. 예? 뭐 눈치를 봐요, 눈치를. 눈치를 볼 게 뭐 있어요. 이 나라가 저출산으로 지금 망해가고 있고 자살률로 망해가고 있고 묻지마 범행, 범행으로 망해가고 있습니다. 마지막 국민들이 살릴 수 있는 거는 국민투표를 가지고 정당보조금, 선거보조금, 선거보조금, 지방의원, 국회의원 오십 명 축소 이런 거 다 전개해서 지방의원도 싹 없애버리고 이거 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뭐 김은경이 이렇게 또 뭐 권리당원의 일억 재난보험 얘기할 때 우리 국민들이 마구 비난을 해줘야 돼요. 정당보조금 폐지나 얘기해라. 국민 혈세로 무슨 어, 당원들에 대해서 재난보험 엉뚱한 얘기를 해대고 있느냐. 네, 그냥 그러지 않고 또 김은경 만세 부르고 이러한 국민들 때문에 대한민국이 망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.